네. 그 십일조 문제 얘기만 나오면 그 개신교나 하나님의 교회나 다들 민감해요. 예, 다른 쪽에서는 서로 이단이다, 뭐 사단이다 이렇게 욕을 하고 있는데 십일조 얘기만 나오면 뭐 하나님의 교회나 개신교나 도리어 이제 저희를 공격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도 그렇고 개신교도 그렇고 십일조에 대한 부분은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십일조를 받고 있는 나라가 국가적으로 따지면 어느 나라밖에 없죠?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유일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에는 이 십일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 교회의 부흥의 역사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있어서 그런 건지 정말 신앙인으로서 신앙인이 많아서 이 교회가 부흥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아이러니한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전에 봤을 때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왜 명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구약 당시에 이제 하나님께 십계명을 주셨고 또 십계명을 보관할 성전을 만들었고 하나님은 성전 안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어요. 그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지성소에 들어오기까지 이제 예법을 주셨는데 그게 이제 안식일이나 유월절에 그런 제사 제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사 제도를 하려면 제사를 집전할 누가 있어야 되죠? 네, 제사장이 있어야 돼요. 이 그림에 보는 것처럼 제사장이 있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어떤 지파를 제사장으로 삼으셨죠? 레위 지파를 제사장으로 삼으신 겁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제사장 일을 하다 보니까 생계가 막막했어요. 그래서 다른 열한 지파에게 십분의 일씩을 각출해서 이제 제사장에게 주었는데 그게 바로 십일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신명, 민수기 십팔 장의 말씀처럼 제사장들이 십일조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회막, 즉 성막, 성전 안에서 행하는 제사 일을 위한 그들의 보수예요, 보수. 대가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제사 제도가 없다면 제사장인 레위인들은 십일조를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우리 좀 전에 봤듯이 이런 안식일이나 유월절은 속죄일 이런 제사들은 어디에 들어오기 전까지만 지키는 겁니까? 지성소거든요. 그런데 이미 신약시대 예수님의 보혈로 거듭난 성도들, 말미암은 성도들은 이미 다 어디에 들어와 있습니까? 지성소에 들어와 있어요. 지성소에 들어와 있으니까 더 이상 안식일이나 이런 유월절 등 속죄일 등 죄를 속하는 제사를 지킬 필요가 없고 이 모든 제사들은 어떻게 된 겁니까? 폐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십일조는 좀 전에 봤듯이 성전, 건물 성전에서 제사를 행하던 그 제사장들의 어떤 그 제사일을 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보수로 준 것인데, 제사가 폐지됐으니 더 이상 십일조를 받을 이유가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신약에는 이미 지성소에 들어와서 제사가 폐지됐으니까 십일조를 받으면 안 되는 겁니다. 신약시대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전인 동시에 그 성전을 관리할 또 누구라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제사장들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내 몸은 누구만, 누가 다스, 누가 관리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관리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야, 그렇다면 신약시대 바울이나 아니면 그 선진들은 과연 어떻게 이 십일조를 받아서 이 지금처럼 이 시대처럼 십일조 받아가면서 교회에서 딱 오는 사람 이렇게 막 전도하고 했는지, 뭐 말씀 상고하고 했는지, 아니면은 혼자 스스로 일을 해가면서 십일조 안 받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지 성경의 말씀 통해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기 한번 볼게요. 자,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뭘 받으라고요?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생명수라는 건 실제 물이 아니라, 예, 생명을 주는 물, 그러니까 영혼의 물, 누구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값을 받고, 예, 나눠주게 돼 있습니까? 아니에요. 값없이 주시는 겁니다. 십일조나 헌금을 받는다면 값을 받는 겁니까? 안 받는 겁니까? 받는 거죠. 당연히 이 십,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값없이 십일조나 헌금 안 받고 그냥 줘야 돼요. 그러면 이, 이러한 가르침을 받은 사도들은 과연 값없이 줬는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밑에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기억하고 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어떻게 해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 생명수를 여러분에게 어떻게 해요? 전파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이 시대처럼 십일조 받아서 헌금 받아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일하면서 생명수를 전해줬던 거예요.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칠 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높이려고 나 스스로를 낮추었고 또 하나님의 복음을 어떻게 해요? 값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라고 돼 있죠.
왜 값없이 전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어떻게 전해야 되니까? 응, 값없이 전해야 되는 거예요. 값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까? 없어요. 안 되는 겁니다. 구약 당시 십일조를 정하신 것은 성전 안에서 제사에, 제사를 집전하던 제사장들의 그 제사 집전하던 그 수고비예요. 수고비. 대가입니다. 월급, 그냥 쉽게 말해 월급이에요. 제사 일을 하니까 그 대가로 십일조를 주신 것이지. 그러나 신약에는 이미 다 지성소에 들어왔으니까 제사를 지킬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식일이나 유월절, 속죄일 이런 제사는 지킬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십일조를 받으면 안 되는 겁니다. 또 하나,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십일조를 받아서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 스스로 뭐 한 거예요? 일해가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인 생명수 말씀을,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구약에는 십일조를 반드시 받아야 돼요. 왜? 그래야만이 제사장들인 레위지파의 생계를 이어갈 수 있어요. 그래야 제사 집전을 해줘야만이 자신들의 죄를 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그리고 지성소를 인도하심으로 더 이상 안식일이나 유월절에 제사를 지킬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신약시대에는 이미 지성소에 들어왔으니까 스스로 제사장 된 성도들이 스스로 자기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대에 에, 교회를 차려놓고 십일조를 받고 있다 한다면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거겠죠?
예.
아, 이거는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신약에는 십일조가 폐지가 되었는데 그럼 언제 다시 부활이 됐느냐? 이제 그 역사를 보면은 오 세기경에서 시작이 해요. 다시 오 세기경에 이제 유럽의 귀족들이 어떤 그, 그 농민들이죠. 농민들이나 자기 관할에 있던 그 백성들에게 그 강제로다가 십분의 일씩을 각출했던 제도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팔 세기경에 이르러서는 이제 로마 교황청에서 그걸 십일조를 아예 의무화를 시켜나가는 작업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십오 세기경, 천오백 년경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 그 시점으로 해서 유럽에서는 십일조가 다 각각 폐지가 돼요. 자, 요 내용을 보면 이 십일조에 대한 백과사전이 좀 나와 있죠? 자, 요걸 보면 중세 유럽의 교회에서 교구민으로부터 수입의 십분의 일을 징수하던 세, 이렇게 나오죠? 이 내용을 전체적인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 잘 나와 있으니까요. 예, 여기 보면은 이게 중간쯤에 팔 세기에, 팔 세기에 이르러 중간에 그래요. 예, 카롤링거 왕조의 피핀과 카를 대제 등은 이를 아예 어떻게 십일조를 의무화 시켜버립니다.
오 세기경부터 귀족들에 의해 시작이 됐지만 팔 세기경에 이제 카롤링거 왕조 시대에 이때는 아예 십일조를 의무화해서 교회들이 받아갔어요. 이것도 모자라서 면죄부까지 판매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다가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이제 십일조가 폐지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맨 끝에 부분에 보면, 예, 맨 끝에 아래 부분에, 아래, 아래 부분에 두 번째 줄에 보면, 어, 영국에서는 천육백사십팔 년과 천육백팔십팔 년, 그리고 독일에서는요, 천팔백칠 년에 각각 어떻게 되었습니까? 폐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원래 신약시대 지키던 제도가 아니라 구약의 제사장들이 제사일을 하는 일에 대한 대가로서, 보수로서 주셨던 것이고, 신약에는 이미 다 지성소에 들어왔으니까 제사를 지킬 필요가 있습니까? 없어요. 안식일이나 유월절에는 제사는 다 폐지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약에는 스스로 사도들은 본인이 일해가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후에 약 오백 년 정도 지나서 유럽의 귀족들이 십일조를 부활을 시켰고, 이거를 팔 세기경에 이제 교황청에서 받아들여서 아예 의무화를 시켰죠. 그게 어느 때까지 옵니까? 종교개혁 때까지 오다가 천오백 년 때까지 종교개혁 때 이제 일부 폐지가 되었죠. 완전 폐지가 안 되다가 영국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사십팔 년, 그리고 독일은요 천팔백칠 년에 폐지가 되었고, 유럽에서는 다 폐지가 됐어요. 단 국가로 따지면 단일 국가로는 전 세계에서 어느 나라만 받고 있습니까? 예, 대한민국만 십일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돈이 있다 보니까 돈 때문에 이 교회들이 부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이비 종교도 또 유난히 많잖아요, 대한민국이. 왜 그럴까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돈이거든요. 돈 벌라고. 그러니까 진정한 신앙인이 과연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 직분자를 줄 때 하나님의 교회 정관을 보면 직분자는 반드시 어떤 사람이어야 되냐면 조건이 온전한 십일조를 하는 사람만이 직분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그 성경에는 하나님 말씀 값없이 주고 십일조는 다 폐지가 됐는데 자칭 하나님이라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안상홍이나 장길자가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십일조를 해야 직분도 주고 뭐 중, 중책을 맡기더라고요. 그만큼 십일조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이거 정상적인 종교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이게 진리라 말할 수 있겠어요? 폐지된 안식일이나 유월절을 지키고 있고 십일조나 받아먹고 있고 그러면서 생명수라고 나눠주고 있는 거예요. 그건 생명수가 아니라 예, 그냥 차라리 그냥 일반 떠먹는 물이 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아시고 어, 얼마나 이 하나님의 교회 교리가 허접하고 예, 그리고 또 전혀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예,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과 또 예, 아내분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